우리가 일반고라고 해서 다 같이 또 하나의 기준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반고라고 하고 일반고라고 한다면 내가 다니는 학교가 일반고인지 갑반고인지 구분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복잡한 입시 속에서 최적의 길을 찾아주는 대치에이스타 입시랩의 박재희 소장입니다. 이제 2025학년도 입시 결과가 모두 공개되고 배치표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배치표들을 잘 활용해서 수시 지원 카드를 쓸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그리고 일반고 학생들이 지원하려면 어떠한 등급들을 참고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시 입시 결과가 지금 어디가에 이제 다 공개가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건 이제 어디가에서 가져온 한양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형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보시면 어떤가요? 1등급 때부터 4등급까지 매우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시 결과를 참고한다 그러면 누구나 다 의아해 하겠죠. 이 등급으로 한양대를 갈 수 있다고 이런 의심이 딱 들 텐데요. 그렇다고 해서 어느 등급까지가 도대체 자사고 특목고의 등급이고 어느 등급까지가 일반고의 등급인지를 확인하기가 무척이나 어렵다는 점이 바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어려워하시는 점입니다. 이런 이유가 나타나는 이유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등학교 유형에 따라서 어떤 경쟁 속에서 얼마큼의 내신을 성취했느냐 이 부분을 평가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고등학교 유형 간에 좀 차이를 나타내기도 하고, 또 같은 일반고라든지 같은 특목고, 같은 자사고 유형이라 하더라도 학교의 내신 경쟁 정도에 따라서 달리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분포를 나타내는 입시 결과들을 보이고 있는데, 가장 많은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 일반고 기준으로 본다면 좀 참고하기가 어려운 점이 사실입니다. 즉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대학은 숫자보다는 이 내신의 맥락, 즉 어떠한 경쟁 속에서 받은 내신인가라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인데요. 이러한 경향은 사실 상위권 대학으로 갈수록 점점 심해집니다. 특히 서울대부터 한양대까지가 그러한 경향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지금 표를 보시면은 대학별로 학생부 종합 전형 등록자의 출신 고교 비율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서울대의 경우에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의 비율이 높지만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33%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연세대의 경우 활동우수자의 경우는 61.2% 정도로 일반고가 나타나고 있지만 국제형의 경우에는 31.6%로 매우 적은 수를 차지하고 있죠. 고려대의 경우에는 계열적 합평과 그리고 학업우수형이 합쳐진 그런 비율인데요. 이 경우에도 50%가 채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대학들도 50% 내외의 일반고 비율을 보이고 있어서 우리가 어디가에서 보는 입결들은 50% 컷, 70% 컷으로 나타나다 보니 거기에 일반고 학생들이 포함될 확률이 매우 적습니다. 그러니까 일반고 학생들이 참고할 기준이 더더욱 어려워지는 것이죠. 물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특목고, 자사고, 그리고 일반고이더라도 일반고는 다 똑같고 또 자사고는 다 똑같고 특목고 다 똑같게 이렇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특목고 내에서도 학업의 어떤 경쟁 정도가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요. 자사고의 경우에는 그 폭이 좀 더 넓습니다. 그리고 일반고는 더더욱 넓죠. 그래서 일반고의 경우에는 소위 우리가 말하는 뭐 갑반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거의 자사고나 특목고 수준에 버금가는 이러한 일반 고등학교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고라고 해서 다 같이 또 하나의 기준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반고라고 하고 일반고라고 한다면 내가 다니는 학교가 일반고인지 갑반고인지 구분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흔히 참고하기 가장 쉬운 기준으로는 평균과 표준 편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우리가 갑반고라고 하는 내신 경쟁이 치열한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물론 그 아이의 입시 실적 자체도 굉장히 우수하지만 평균과 표준 편차를 봤을 때 평균의 자기의 점수가 아니라 학생들의 평균 점수가 대부분 70점 이상이 되는 과목들이 대부분이고요. 또는 표준 편차가 15 이내로 형성되는 매우 촘촘한 그런 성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반고라고 한다 그러면 표준 편차가 15에서 20점 정도, 그리고 평균이 60점대 정도에서 나타나는 학교들이 대체로 평범한 일반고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은 보통 1, 2, 3학년 다 동일하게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러한 기준은 보통 다 같이 과목 선택으로 갈리기 이전인 다 같이 이제 수업을 대부분 이수하게 되는 고등학교 1학년 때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제 고등학교도 분명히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고의 경우에 물론 표준 편차가 20이 넘고 또 평균 점수도 매우 낮게 나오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평범한 일반고보다도 내신 경쟁이 좀 더 낮은 일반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일반고의 경우에 몇 등급 정도가 합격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다닌 학교 내신 경쟁이 좀 낮다라고 생각된다면 생기부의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입결을 참고할 때 좀 더 신경 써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반고 기준 학생들이 상위권 대학에 지원할 때 참고할 수 있는 등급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모집 단위별로도 차이가 있고 또 생기부의 내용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그 부분은 유의해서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표로 보이시겠지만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지금 왼쪽이 인문계고요. 오른쪽이 자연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의 경우에 일반고 기준으로 해서 1.5등급을 기준으로 지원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서울대의 지역균형 전형이라든지 이런 전형에 지원할 때는 좀 더 높은 등급을 가지고 지원해야 되겠지만 전체적으로 감안한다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1.5등급으로 지원 가능 등급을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연세대, 고려대, 그리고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앞서 말했듯이 일반고의 비율이 매우 적은 대학들이죠. 이 대학들의 경우에 인문계 1.9, 자연계 1.8로 정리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연세대, 고려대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랑 모두 다 같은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하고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더 눈여겨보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연세대, 고려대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매우 까다로운 조건들이 걸려 있다는 것이죠. 연세대의 활동 우수형의 경우에는 제시문 면접뿐만 아니라 수능 최저 학력 기준까지 설정되어 있고, 또 고려대의 경우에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 계열적합형의 경우 면접 비중이 50%로 매우 크고요. 그리고 그 면접이 제시문 면접으로 매우 까다롭습니다. 또한 학업 우수형의 경우에는 제시문 면접이 없지만 대신에 4, 8이라는 높은 수준의 수능 최저가 걸려 있게 되죠. 반면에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에서 가장 많은 모집단위에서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보게 되면은 대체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고 또 면접도 없이 서류 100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입시 결과 내신 등급은 비슷해 보이지만 거기에 추가적으로 내가 제시문 면접을 잘할 수 있는지, 높은 수능 최저를 만족시킬 수 있는지 이 부분까지를 고려해서 연세대, 고려대에 지원해야 합니다. 중앙대 경우엔 인문계 2.1 그리고 자연계 1.9로 정리해 볼 수 있고요. 경희대의 경우에는 수험캠하고 같이 있죠. 그래서 자연계열 경우에 약간 나뉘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서울캠의 경우에는 1.9, 수험캠까지 고려하신다면 2.1까지 지원 가능 등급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화여대는 인문계 2.3, 자연계 2.0, 그리고 시립대 한국외대의 경우 한국외대는 서울 캠퍼스에는 거의 인문계열만 있기 때문에 인문계열로 정리를 했고요. 시립대의 경우에 자연계열에서는 2.2등급 이렇게 지원 가능 등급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홍익대는 인문계 2.5, 자연계 2.3, 숙명여대는 인문계 2.6, 자연계 2.5 정도이면은 굉장히 조마조마하지 않게, 그렇다고 해서 모든 모집단이 다 될 수 있는 이런 수준은 아니고 평균적으로 고려했을 때 일반고에서 지원할 수 있는 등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대학들의 생기부를 검토를 해보면은요, 입결 자체에 굉장히 많은 인원수가 몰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등급보다 잘 받는다고 해서 내가 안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무리고요. 당연히 이 등급대는 약간 기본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생기부 내용이 얼마나 퀄리티 있는지, 내가 생기부에서 나의 역량이 잘 드러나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기부가 잘 되어 있다 한다면 이 등급보다 낮은 등급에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물론 앞서 말씀드렸듯이 또 내신 경쟁이라든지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신다면 절대적으로 이 등급보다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라고 보시기보다는 이 등급에서 조금 낮더라도 생기부라든지 내가 다니는 학교의 내신 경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합격 가능성이 또 있다라는 것, 반대로 또 이 내신 등급은 이것보다 안쪽이지만 나의 생기부가 전공적합성이라든지 아니면 학업 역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나타내기에는 미흡하다라고 한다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 등급 외에도 반드시 생기부의 내용, 생기부의 퀄리티까지 함께 고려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배치표를 확인할 때는요, 그냥 내신 등급만 딱 보시고 아, 이 정도면 내가 안정권이겠다, 이 정도는 내가 좀 무리인가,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그 경우에는 배치표를 반만 활용하시는 겁니다. 배치표를 확인하실 때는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경쟁률이라든지 충원율 이런 부분들을 또 기본적으로 다 같이 보셔야겠고요. 또 하나는 전년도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에서의 입시 결과인데 올해는 수능 최저가 생긴다든지 반대의 경우라든지 면접이 있었던 전형에서의 입시 결과인데 올해 내가 치러야 되는 전형에서는 면접이 없어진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입시 결과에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상향해야 될지 하향해야 될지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전년도에서 올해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올해 2026학년도에는 고려대, 성균관대, 한양대, 경희대, 시립대, 이화여대 아까 말씀드렸던 대학들의 전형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대학들의 차이점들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생기부 경쟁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내 생기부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물론 이거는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생기부를 많이 봐야지 생기부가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꾸준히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오픈톡방에서 궁금한 점 물어보신다면 자신의 생기부 경쟁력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2026학년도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주요 대학들의 전형의 변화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잠깐 살펴보면은요. 고려대학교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조금 완화가 되긴 했습니다. 전 모집 단위에서 사탐과 과탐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공학과, 차세대통신공학과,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 경영대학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고요. 학교 추천 전형에서는 교과 90, 서류 10으로 지난해보다는 서류 반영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한양대의 경우에는 작년에 학생부 종합전형 추천형과 서류형 어떤 것을 써야 될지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올해는 모두 다 중복 지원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서울시립대의 경우에는요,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3와 8로 완화되었고요. 그리고 지정 과목을 폐지하고 교과 정성평가 10%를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2 서류형은 지난해에는 몇 개의 모집 단위들을 선발을 했었는데 올해는 경영학부만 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영학부만 80명을 선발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화여대 경우에는 고교 추천 전형에서 면접이 있었고 수능 최저가 있었는데 반대가 됐죠. 면접을 폐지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인문계열과 국제학부의 수능 최저를 완화해서 2개 합 5로 완화가 되었고요. 그리고 인문계열과 국제학부의 경우 모두 국어를 포함해야 되고 국제학부의 경우에는 영어 2등급 이내가 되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입시 결과를 보면서 또 이런 모집 요강의 어떤 변화까지 모두 다 확인하려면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내 등급에서 지원 가능한 대학의 범위를 찾는 것도 내가 일일이 다 입시 결과를 보면서 나의 등급대에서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을 추리고 그 대학들의 모집 요강을 다시 확인하고 이렇게 한다면 너무 번거롭죠. 대치에이스타 입시랩에서는 15년 이상의 입시 지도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각 등급대별로 지원 가능한 대학들을 정리하고, 그리고 그 대학들의 올해의 주요 변화들을 정리하고, 그리고 전형 방법이라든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런 부분 중요한 부분들이죠. 이러한 부분들을 파악할 수 있도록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2025학년도 2026학년도의 전형 변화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형 방식이라든지 수능 최저 요건 외에도 또 면접 일정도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수능 전에 면접을 봐야 할 것인지 수능 이후에 면접을 봐야 할 것인지, 내가 지원하려는 대학들의 면접이나 논술이 같이 겹치는지 이런 부분들도 고민이 될 텐데 전형일까지 같이 포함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요 대학이라든지 이런 대학들에 대한 정보는 많이 제공이 되지만 또 4등급대, 5등급대 학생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검토할 수 있는 대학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대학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4등급대, 5등급대 학생들은 내가 어디에 지원할 수 있는지 또 고민이 되고요. 또 3등급대 학생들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시죠. 그래서 저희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3등급대, 4등급대, 5등급대 학생들까지 모두 지원 가능한 대학들을 추천해 드렸고요. 특히 4등급, 5등급대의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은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선호도가 높은 대학들을 위주로 해서 정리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배치표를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네, 저희 무료 배치표 신청은 아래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이메일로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